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자, 언약에 감격하고 말씀을 노래하면 이제 말씀 우리 노래하면서 뭐 하죠? 자, 여러분들 정말 신나게 신나게 신나야 돼요. 여러분들 이건 너무 신나는 일이에요. 천명에 춤추라. 정말 정말 우리 목사님께서 기가 막히게 제목을 주셨죠. 감격하고 노래하고 춤을 춰라. 복음에 그냥 재밌어야 되고 신나야 돼요. 이게 천명을 감당할 수 있는 키예요. 그래서 뭐하냐? 절대 계명. 좀 어려운 말인데 계명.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우리 십계명 알죠? 십계명. 십계명을 우리가 지키려면은 우린 아무도 여기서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 없을 거예요. 다 하나로 다 걸려요. 목사님들도 다 걸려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런 율법적인 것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뭐 하지 마, 뭐 하지 마, 뭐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주일날 티비 보지 마, 사 먹지 마. 저는 어릴 때는 그랬거든요. 뭐 사 먹으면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여러분들 뭐 하지 마, 뭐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너 떠들지 마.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계명 반드시 지켜야 될 거는 사랑이다. 사랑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지켜요. 비난하고 뭐라 하고 너 왜 그래? 너 왜 나한테 이 말했어? 우리 점점점 그런 각박한 시대가 되고 있어요. 서로 너무 이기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조금만 터치해도 뭐라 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뭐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 여러분들끼리 서로 진짜 사랑해줘요. 저는 요즘 많이 얘기하는데 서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아껴주고 배려해주고, 진짜 여러분들 지금부터 그거 하면은 여러분들 주위에 쫙 몰릴 거예요. 그럼 내가 그냥 나는 이거 하고 있으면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와, 그런 자연스러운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해주라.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라. 경배해라. 찬양해라. 여러분들 절대 계명 반드시 지켜야 될 게 이거고, 두 번째, 그렇다면은 절대적인 명령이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뭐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자, 한번 읽어볼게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잘 알고 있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명령하셨어요. 얘들아, 가서 제자 삼아라. 너와 같은 한 사람을 남겨라. 우리 전도운동 하자. 그래서 계속 강조하지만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돼요. 내가 행복하지도 않은데 여러분들 제자가 따라올까요? 절대 안 따라오죠. 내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돼야겠다 안 하고, 아, 나 저 사람처럼 저 사람처럼 되지 말아야겠다 이러겠죠. 힘들어하면은 아, 정말 복음 행복한 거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너무 감격스럽다. 그러면은 돼요. 끝나는 거예요. 뭐 제자 만들기 위해서 당연히 여러 가지 훈련도 필요하고 뭐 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 감격하는 거, 말씀을 노래하는 거, 천명에 춤을 추는 거, 진짜 신나게, 즉 신앙생활을 신나게 해요. 그러면은 제자가 남겨집니다. 반드시 한 명만 남기면 됩니다. 나와 같은 한 사람. 자, 그러면은 뭐 할까요? 이제 절대 사명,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딱 주신 임무가 있어요. 여러분들 한 사람에게 주신 사명, 나에게만 주신 임무, 미션이 있어요. 자, 이걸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야 돼요. 우리 이제 너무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뭘까요? 치유하고 교육하고 전도하고.
여러분들이 이 주인공이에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여러분들 것이요. 치유하고 교육하고 전도하는 것. 이 안에서 여러분들의 달란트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사명을 감당할 유일한 남은 자예요. 하준아, 주빈아. 알겠죠? 자, 한번 우리 따라해 봅시다. 정말 마음에서 다 우러나오면서 정말 마음을 담아서 중심을 담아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언약에 감격해라. 예, 언약에 감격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노래하라. 천명에 춤을 추라. 그 증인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소망합니다.
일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렘넌트. 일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복음으로 시작해 그 내용을 찾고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렘넌트. 일 삼 팔 일 삼 팔 예. 어디에 있어도 성령 인도 내 힘이 아닌 성령 충만. 일 삼 팔 일 삼 팔 예. 하나님이 계획하신 여정 속 렘넌트의 오늘.